오늘 이동현 선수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까지 22득점째.
자, 삼성이 지금 수비 변화를 좀 줬거든요.
네.
자, 지역병으로 바꿨는데
라건아. 라건아. 오펜스 리바운드. 그리고 결국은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아, 정말 라건아 선수는 골 밑에서 힘이 엄청납니다.
네.
네, 여기까지 그 힘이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서울 삼성 이원석 밖으로 빼줬어요. 하하, 지금 김시래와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김동현 그대로 올라갑니다.
자, 정말 은희석 감독 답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계속해서 미스가 나오게 된다면 경기 어렵거든요.
예. 서울 삼성이 여기서 작전 타임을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과연 은희석 감독이 어떤 부분을 주문할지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걔가 에이, 나 봐, 나 누구 봐. 무슨 생각해? 게임 안 끝났는데. 아니, 맞아서 억울하지? 어? 그거 감정 컨트롤할 수 있어야지. 어? 어? 나도 막 가서 심판하고 싸우리 내가? 계속? 어디 봐, 어디. 게임은 니네가 뛰는 거잖아. 냉정해지라고 지금. 엔, 힘들지? I know it's tough. It's tough, right? 애니, 원석아, 애니 힘들기 때문에 너가 help가 중요해. 자, offense 봤지? 내 말 맞지? 그렇게 하란 말이야. 절대로 애들이 수비가 변화 있었다고 해서 다르게 하지 마. 알았지? 자, 집중해, 집중, 집중, 경기에 집중.
은희석 감독의 작전 타임이었습니다. 아, 선수들에게 이제 이 잘된 부분, 잘못된 부분을 좀 이제 짚어줬었던 은희석 감독이었고, 아, 감정 컨트롤 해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진짜 은희석 감독 볼 때마다 본인이 이렇게 감정이 끌어오르는데도 작전 타임 딱 되면 그걸 누르고 선수들에게 굉장히 차분하게 설명하는 게, 아, 또 선수들도 그 부분을 좀 보고 배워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네, 그렇죠. 아, 네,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자, 또 그 반면에 선수들한테는 차분하게 또 얘기를 했지만 심판들과 싸워주는 것도 감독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런 부분을 볼 때 선수들이 힘을 얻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강력하게 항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선수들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결국에는 우리는 집중은 경기에 해야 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64대 61 석점차.
김시래 밖으로 빼줬어요. 이호현 모스 스크린 받고 움직입니다.
좋은 패스요.
반대쪽 김시래를 봤어요. 김시래 슛 페이크 이후에 미드레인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정창영의 리바운드. 정창영 라건아에게 넣어줬습니다. 이승현 다시 라건아. 라건아 빙글 돌아 쏩니다. 림 맞고 나왔습니다. 이호현의 리바운드. 이호현 속도를 높입니다. 김시래에게 바운드 패스. 이원석, 이동엽에게 이어집니다. 이원석, 앤서니 모스, 김시래에게, 아, 여기서 스틸이 나왔어요. 김동현의 스틸! 김동현이 올라갑니다.
자, 정말 삼성 입장에서는 뼈아픈 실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창진 감독이 박수를 보내줍니다.